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오늘은 어, 웰리힐리 파크 편의점에 갔는데 여기가 지금 바로 편의점이에요.
음? 맞아요.
한번 들어볼까요?
예, 한번 가보시죠. <laughs>
여기 막혔고
막혔고. <laughs> 자, 골라봐요. 좋은 거 있나요? 이것은 무엇인가요?
칫솔인데 핑크분인데요?
예. 리나 칫솔 있어요?
이쪽 진동.
음흠. 아하, 진동 칫솔 있어요?
근데 여기도 막혔고 내가 내가 먹을 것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.
음. 예.
지금 저 물건들을 찾는 게 아니라
과연 오늘 우리 리나는 뭘 고를까? 아빠도 궁금해지는데요. 오, 술을 사, 술을 사.
지, 지금 술을 사러 왔지요.
예, 술을 사면 안 돼요. 리나는 아직 술을 살 수가 없는데요.
아니,
음, 어른들만 살 수 있다고요.
네.
<laughs> 우와, 여긴 천국이에요. 온갖 종류의 과자가 다 있습니다. 이거는 무슨 과자인가요?
맛도 모양도 문어 가 갈치?
자갈치?
아, 잘 자갈치.
자갈치군요. 이거는요?
오징어집.
오징어집이군요.
에? 뽀또다.
어, 리나 제일 좋아하는 리츠, 리츠네? 리츠인데 뽀또는 또 다른 거야, 리나 그거랑.
어? 그래?
응, 뽀또는 또 다른 걸로 있어.
이게 뭐야?
응.
어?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 근데 너무 단 것만 먹으면 어 너무 아파요.
<laughs> 맞아요.
그래서 단 것을 별로 덜 사야 덜 사야 돼.
맞, 예. 롤롤롤롤롤 리나 공주님.
<laughs> 지금 제 엄마인데. 우와, 저거 맛있겠다.
어, 프링글스. 프링글스 리나 좋아하지요?
내가
저건 너무 짜, 짜갑잖아요.
그것만이에요.
아이스크림도 있어요.
어, 이거 저번에 샀던 거네?
오, 맞네.
짱구.
음, 짱구네.
가요?
말랑카우?
말랑카우가 아니야.
여보, 여보, 먹을 거 고르고 있어?
뭐?
오, 이쪽에 봐요. 뭔가 새로운 것들이 있어요.
내가 좋아하는 폼폼푸린과 쿠로미와 시나모롤.
어허, 폼폼푸린 쿠로미 시나모롤.
오, 이거 우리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 아빠가 좋아하는 거예요. 마이구미. 하나 사주실 건가요?
맛있겠다.
돈은 천 원이에요.
싸.
싸네. <laughs> 싼데.
오, 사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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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네. 이 정도면 살 수 있겠다. 그쵸?
네, 그 정도는 살 수 있어요.
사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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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네. 이거 사자요.
좋아요.
네?
좋아요. 아, 골라와요.
오, 하나 더. 오,
뱅.
왜 여기에 술 있지?
그게 누가 이다 올려놨네. 이런.
일단 하여튼 싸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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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네. 어? 엄마가 어디로 갔을까요?
<laughs> 어, 찾아봐.
엄마 찾기 대답죠. 어, 저기 있네.
시. 오, 찾았군요.
<laughs> 예.
<laughs>
싸네 싸네 싸네.
리나야, 저 여기 소란 피우면 안 돼요.
엄마 엄마 이거 싸.
이거 괜찮은데? 대표 삼겹살?
대패 삼겹살? 어, 그러네.
싸네 싸네.
리나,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.
맛있겠다.
맞지? 하나 골라볼까, 우리? 먹을 거?
홍당 홍당.
이건 거 같아. 오레오, 오레오. 아니, 구슬 여기 없다고 아까.
다 골랐어? 다시 동영상 찍고 있어요.
어, 그래서 전 이거 치토스를 샀거든요.
예. 아, 예. 치토스 좋지요.
치토스가 얼마나
아빠는 태양의 맛 선칩
에? 응? 치토스, 어? 난 이만.
천, 천칠백 원입니다. 포카칩은.
꼬북칩 사자. 꼬북칩 진짜 맛있어요.
꼬북칩? 그래.
음, 나 이거 샀어.
그럼 선칩 놔둔다?
엄마, 나 이거 샀다고.
두 개, 두 개 사, 두 개.
엄마, 나 이거 샀어.
아니야. 두 개만 사.
치토스 얼마나이지?
이거 추러스 맛인데, 꼬북칩.
아, 여기
<gasps> 치토스 매콤달콤 삼천사백 원이야. 엄청 비싸.
삼천사백 원?
응.
바베큐만 삼천사백 원?
헐.
괜찮아, 리나.
그럼 못 사겠네.
사?
아니야, 사자. 거기까지 넣어.
어이! 아이, 에이.
이제 계산하러 가봅시다.
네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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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아이스크림 안 골랐는데 괜찮아요?
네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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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그만 때려. 아니.
싸, 싸,
<laughs> 까불지 말고. <laughs>
어, 정립 좀 해주시겠어요?
네.
유나 이제 나가니까 구독 좋아요. 유나.
엄청 많네.
여보 나도 좀 줘봐. 자, 편의점 이제 끝났습니다.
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꾹.